인랜드 ANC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나를 살피고 말씀으로 주위를 돌아보며 말씀 따라 함께 걸어가는 시간, 우리 시간입니다.
네, 12월 28일 화요일 우리 시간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연말을 맞이하면서 2021년도 한 해를 주의 은혜 가운데 지금껏 살아왔음을 하나님 고백합니다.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먹이시고 입히신 그 은혜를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2021년도 한 해를 잘 마무리하게 하시고 새해를 잘 준비하는 저희를 되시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 앞에 나왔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메시지를 잘 들을 수 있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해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 욥기 40장 6절로 24절 보겠습니다. 다 함께 시작. 그때 여호와께서 폭풍 가운데에서 욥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겠으니 네게 대답할지니라. 네가 내 공의를 부인하려느냐? 내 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 네가 하나님처럼 능력이 있느냐? 하나님처럼 천둥소리를 내겠느냐? 너는 위엄과 존귀로 단장하며 영광과 영화를 입을지니라. 너의 넘치는 노를 비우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모두 낮추되 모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낮아지게 하며 악인을 그들의 처소에서 짓밟을지니라. 그들을 함께 진토에 묻고 그들의 얼굴을 싸서 은밀한 곳에 둘지니라. 그리하면 네 오른손이 너를 구원할 수 있다고 네가 인정하리라. 이제 소같이 풀을 먹는 배의 못을 볼지어다. 내가 너를 지은 것 같이 그것도 지었느니라.
그것의 힘은 허리에 있고 그 뚝심은 배의 힘줄에 있고 그것이 꼬리치는 것은 백향목이 흔들리는 것 같고 그 넓적다리 힘줄은 서로 엉켜 있으며 그 뼈는 놋관 같고 그 뼈대는 쇠 막대기 같으니 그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중에 으뜸이라. 그것을 지으신 이가 자기의 칼을 가져오기를 바라노라. 모든 들짐승들이 뛰노는 산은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내느니라. 그것이 연잎 아래에나 갈대 그늘에서나 늪속에 엎드리니 연잎 그늘이 덮으며 신의 버들이 그를 감싸는도다. 강물이 소용돌이 칠지라도 그것이 놀라지 않고 요단 강물이 쏟아져 그 입으로 들어가도 태어나니 그것이 눈을 뜨고 있을 때 누가 능히 잡을 수 있겠으며 갈고리로 그것의 코를 꿰 수 있겠느냐. 아멘. 네, 오늘 욥기 40장 6절로 24절까지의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계속 욥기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반복되는 말씀은 욥은 의로운 사람이었다. 그는 하나님 보시기에 인정받은 그러한 자였다. 그 말씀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욥은 의로운 자로서 고난을 받게 되자 말씀을 쭉 보니까 그는 하나님께서 불의하다고 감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불의한 것이 아닐까? 왜 의인에게, 왜 우리에게, 왜 나에게 이러한 고통을 주시는가? 그러나 그것은 분명 바로 욥의 한계라는 것이죠. 비록 의인이 고난을 받아도 욥은 하나님께 감히 불의하다고 잘못되었다고 결코 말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의인에게 고난을 주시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가 될 수가 있고 하나님의 뜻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은 의인에게 좋은 것도 주시지만 때로 고난도, 훈련도, 어려움도, 문제도 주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이사야서 55장 8절로 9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라. 하나님의 생각이 우리의 생각과 다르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죠. 어제 본문에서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은 욥과 대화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러면서 욥의 어떤 무지를, 욥의 잘못된 죄에 대해서 깨닫도록 그렇게 하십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주권과 절대 의지, 그 은혜의 세계를 정확히 알도록 말씀해 주시고 있죠. 의로운 자에게 때로 고난을 주시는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저와 여러분이 믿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오늘 말씀을 잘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폭풍 가운데서 욥에게 대답하시는데 꾸짖으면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나의 공의를 부인하느냐? 내 의를 세우려고 내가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 결코 그렇게 할 수 없다. 왜 너는 너의 틀에 갇혀서 하나님을 잘못된 것으로 판단하고 있느냐? 어떻게 보면 하나님은 무엇을 지적하고 계시냐면 욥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에 대한 그 마음속에 있는 불편한 마음, 원망, 어떤 불만들을 토로하고 있음을 지적을 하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너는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을 알지 못하고 있다. 그것을 벗어나야 한다. 오늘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을 통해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자, 첫 번째로 오늘 말씀 우리가 기억할 것은 피조물인 사람이 창조주 하나님을 평가하는 것 자체가 뭐냐? 교만한 것이고 잘못된 것이다. 죄가 될 수 있다.
본문 7절로 8절 함께 보겠습니다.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겠으니 내게 대답할지라. 내가 네 공의를 부인하느냐? 네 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 욥을 책망하시면서 하나님은 욥이 자신의 무죄성을 주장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함부로 평가하고 있다고 그렇게 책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꼭 빠지지 말아야 되는 것, 그것은 바로 자기 의입니다. 하나님의 의보다 내 의를 더 중요히 여기고 내세우게 될 때, 그렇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의를 무시하기 시작해요. 더 나아가서는 어떻게 나아가냐면 하나님께서 잘못된 게 아니라 판단하고 평가하기 시작해요. 내 의가 중심이 되면 다른 사람도 판단하고 하나님도 판단하고 교회도 판단하고 소중한 모든 사람들을 내 잣대로 판단한다는 것이죠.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악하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약 갈라디아서 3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릇 율법에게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의를 의지하지 않고 자기 공로의 의, 자기 의를 의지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다. 그렇게 선포하는 사도 바울의 말씀이에요. 자기 공로의 의지, 자기 공로의 의를 너희가 내세우지 말라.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만 의롭다 하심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모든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고 그 믿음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0절로 14절에 보면 욥이 악인과 선인에 대한 것에 대해서 불의하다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욥아, 내가 하나님이 되어서 한번 원하는 대로 해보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악인은 악인에 대해서, 선인은 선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 네가 원망하고 불평했는데 네가 한번 해봐라. 할 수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교만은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잠언서의 말씀처럼 교만은 폐방의 선복이고 넘어짐의 앞잡이가 됩니다. 삶 속에서 늘 겸손하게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며 그렇게 삶을 살아가는 2021년도를 마무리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우리 말씀, 우리가 또 우리 마음판에 새겨야 될 것은 설교 제목과도 연결되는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삶이 진정으로 어떠한 삶? 형통한 삶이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라. 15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15절 시작. 이제 소같이 풀을 먹는 베헤못을 볼지어다. 네가 너를 지은 것 같이 그것도 지었느니라. 여기서 베헤못이라는 동물이 나오고 있는데, 개역 한글판에서는 이거를 하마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근데 사실 이걸 이제 하마로 번역하는 부분은 엄밀히 얘기해서는 좀 맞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성경학자는 물소라고도 하기도 하고 코끼리라고도 하고 또 여러 동물로 이렇게 표현하는데, 한 가지 정확한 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창조물이고 사람보다 힘이 세고 큰 동물로, 더 뛰어난 어떤 그런 동물로 표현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왜 베헤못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냐면, 하나님께서 욥, 너는 무력한 존재야. 너는 피조물이야. 너도 수많은 많은 어떤 그런 피조물들 중에 하나처럼 내가 너를 창조하였다. 그것을 말씀하기 위해서 드는 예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15절로 16절을 보니까 이 베헤못은 소같이 풀을 먹지만 힘이 허리에 있었고 그 세력이 배의 힘줄에 있다.
또한 더불어 하나님의 창조한 것 가운데 뭐죠? 으뜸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것에게 칼을 주었고 모든 들짐승에 노는 산이 그것을 위해서 식물을 낸다. 다시 말하면 너보다 더 뛰어난 어떤 그런 어떤 동물들이, 그런 존재들이 많이 있다. 그렇게 말씀하면서 욥의 무능을 또한 바꾸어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욥, 너는 피조물이고 너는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것이 진정으로 옳은 삶이고 그러한 삶이 형통한 삶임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꼭 기억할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삶이요 형통한 삶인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우리가 2021년도 한 해를 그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지금까지 걸어왔어요. 때로 힘든 시간도 있었고 어려운 시간도 있었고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입히시고 먹이시고 형통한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그러한 감사가, 그런 은혜와 기쁨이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열심히 신앙생활하면서 교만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가 정말 주의해야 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때로 여러 상황 가운데 너무 또 잘 되거나 너무 또 안 돼서 자신의 삶을 하나님보다 더 잘 꾸릴 수 있다라고 그렇게 착각을 합니다. 내가 더 잘할 수 있어. 내 능력으로, 내 실력으로. 그런데 꼭 뭐예요? 그러한 마지막을 보면 너무나 힘든 결과가 그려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인도될 때에 하나님께서 그려가시는 멋진 인생의 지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따라왔기 때문에 그러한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주셨고 우리가 누리고 있다는 것이죠. 어느 찬양의 가사처럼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이 당연한 것으로, 마땅히 취할 것으로 여기면 안 돼요. 그 어느 것 하나도 하나님께서 축복하지 않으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러한 은혜를 깨달아 알 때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삶이 귀하고 복된 삶이며 하나님께서 원한 삶을 깨달아 늘 귀하게 쓰임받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욥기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산 삶이 귀하고 복된 삶임을 저희를 살펴보았습니다. 자기 교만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정말 무엇보다도 삶의 우선순위에 하나님 말씀을 둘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때로 우리가 살면서 힘들고 어려워서 때로 너무나 잘 되어서 하나님을 모른다, 하나님께 힘들다, 원망, 불평 이렇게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럼 우리의 믿음 없음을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다시 한번 믿음으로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2021년도 한 해를 잘 마무리하면서 우리 삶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찾아 감사할 수 있는 성숙한 신앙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기도 제목 나누기 원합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 다른 그 무엇도 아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게 하소서. 목적이 이끄는 삶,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말씀에 순종하는 그러한 결단이 있게 하소서.
첫 번째 기도 제목이고요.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연말 이제 얼마 남지 않은 2021년도를 우리가 보면서 한 해를 잘 마무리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2022년도를 잘 준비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인랜드 온누리교회가 성령 충만한 교회, 하나님 보시기에 합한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이 두 가지 기도 좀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